그래서 이 발레지 이거에 그 발레를 갖다가 이제 설명해 본 거야. 발레는 순수한 정통 춤 기술.
그렇지.
시원해? 그만해?
아니.
선생님도 잘 오고 계실 거야. 아마 지금 달려올 거 좀 기다려.
이뻐.
그냥 먹을래.
맛있어? 맛있어? 뭐라고?
좋아.
좋아. 어휴, 잘 먹네.
네, 너무 신났죠? 옆에서 보는데도 다들 함께 즐겨주시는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 좋았습니다. 자, 다음 무대를 하기 전에 간단히 또 선물을
I want you like boy. You're mine. 내 지난 날들은 어두면 있나고 할 거야. We can go high. 말해봐.
생겼습니다. 저 친구 꽥 한번 해볼까요? 하나! 좋아요. 하나, 둘, 셋! 그래요, 그래요. 나올만 하네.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앞쪽으로 잠깐 나와주시고 지금부터 네, 어떤 게임을 할 거냐면 꽥을 전달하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만약에 친구가 친구에게 전달을 해요. 그럼 받은 친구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아무 곳에나 꽥을 빠르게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전달 시작!
자, 잠깐만요. 친구, 여기 건너뛴 거예요? 건너뛰었어? 아니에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옆에 있는 친구한테 하는 거예요. 자, 옆에 보고, 옆에 보고. 정말 <laughs> 귀여워. 반대쪽, 왼쪽 보고, 왼쪽. 그래요, 왼쪽. 그래요. 자, 요쪽 보고, 요쪽. 좋아요. 여기 있는 친구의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친구가 네, 여기 있다가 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야, 이 친구 대단합니다. 친구 몇 살이에요?
5살.
5살인데 기세가 밀리지 않습니다. 자, 좋아요. 이 친구의 표정을 잘 봐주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처받은 거 아니죠? 네, 좋아요. 자, 우리 친구 멋지게 잘해줬으니까 네, 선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저희 가서 번호 적어주시면 돼요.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랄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자, 친구들 목 아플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심호흡 게임 한번 해볼게요. 엄마! 이런 식으로 가장 오래 하는 친구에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엄마! 이렇게.
저번에 이 집 여기 전문이야, 전문.
어, 조심. 잡아. 안 돼, 위험해. 네 개? 최대 다섯 개야.
다 젖었잖아.
아빠는 더만
준우 뭐 했어?
준우 머리 감았어, 거기서. 준우 머리 갖다 댔어. 남자야. 남자. 남자.
이제 가자.
아, 준우 시원하겠다.
재밌었어?
준우야, 이제 시원할 거야. 가자.
나 더워, 나 추워.
어, 가자.
안 추워. 야, 옷 그거 하지 마. 늘어나. 어?
아빠, 그런데.
어, 준우야.
<laughs>
에이. 엄마는요?
엄마 여기. 어때? 잘 보일 것 같아?
응. 드래곤 유리걸도 보자.
아하. 보이. 뭐라고? 뭐라고? <laughs>
가자.
가자. 다시 말해줘봐.
가자.
응, 그래. 가자.
찍었어?
어, 찍었어.
가자.
어, 가자.
엄마, 어떡해.
어, 천천히 내려와.
엄마, 멈춰봐요.
왜? 너 찍으려고. 아, 천천히, 천천히.
나 천천히 못 달리는
<laughs> 좋아. <laughs> 귀여워. <laughs>
찍었어?
응, 찍었어.
이제 그만, 그만.
알았어.